오늘은 마곡나루역에 있는 서울식물원 호수공원에 왔습니다. 마곡나루역은 지하철 9호선과 인천공항철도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. 지금 서울식물원은 허준축제 준비가 한창이네요. 허준축제는 허준선생이 태어난 서울 강서구에서 매년 10월에 개최됩니다. 축제 중에는 진맥과 처방을 받을 수 있고 다양한 약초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개막식 등에는 코요태 등 유명 가수가 출연합니다. 호수공원에는 이미 가을 향기가 물씬 나기 시작했네요. 호수공원은 야경도 멋진 것 같습니다. 호수공원 옆에는 습지원이 있습니다. 습지원은 서울의 철새 40여 종을 볼 수 있는 명소입니다.
오늘은 가을을 소재로 한 저의 자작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. 제목은 가을 바람. 쪽빛에 묻어온 바람이 꽃잎을 쓰다듬으며 노래한다. 가을가을 하면서. 파란 가을 하늘과 바람이 온 대지를 적시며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습지원에서 한강으로 가는 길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멀리 방화대교와 행주산성이 보이네요. 마곡대교와 북한산도 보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강으로 나갑니다. 벤치에서 바라보는 한강의 풍경이 참 여유롭네요. 한강변을 따라 걷고 또 걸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!